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이월 십팔일 신생아론 시장 변수라는 제목하에 시장 상황하고 경제 상황 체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미국 금리 인하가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경매 지표가 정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 부분이 그 최대 뭐 물건 이런 뉴스 보셨을 거예요. 그거하고 그 신호에 대한 내용, 물건에 대한 어떤 흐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에도 좀 말씀드렸죠. 그리고 대세하락 신호에 대한 어떤 그 분석할 부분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 부분도 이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마 대세 하락에 대한 어떤 초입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동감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기 신도시 시장 현황 요약적으로 하고 좀 심층적인 건 다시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번 주 현황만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드릴 말씀이 뭐냐면, 요번 주 이제 비가, 지금 찍는 시간에 비가 오고 있는데 여러분, 비 올 땐 이제 이 도로에 수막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운전 항상 조심하시고, 어, 우리 출퇴근 하시는 분들, 아침에 보시는 분들은 이번 주 한 주도 행복하시기를 제가 정말로 기원드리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왔습니다. 씨피아이와 PPI 고려하면 연준은 금리를 인하할 이유가 없다. 아예 확정적이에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장기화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 파월 장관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데이터를 보고 결정하겠다. 그게 이제 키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데이터가 확실하게 내려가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는 당분간 어, 쉽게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바라는 거하고 틀린 것 같아요. 그러자마자 뭐 CPI 인상에 이어가지고 피피아이도 인상을 하니까 바로 이제 주식시장에 신호가 나타나죠. 에스앤피 지수가 그 전망이 아주 내려왔고 실제로 시장에서 주말에 다 하락을 좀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보시면 국채금리가 이제 상승하기 시작하죠. 갑자기 폭등을 합니다. 이렇게 시간별로. 그래서 실제로 상승 압박이 있다는 얘기 뭐냐면 금리 인상에 대한, 뭐 인하에 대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너무 성급하게 판단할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 가끔 보여드렸던 그 Fed 그 워치를 보시면 시장에서 전망에서 이미 저, 저번 달 에프오엠씨 회의할 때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냥 유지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왜? 지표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거 뭐 인플레이션이 안 잡혔는데 금리 인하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터지거든요. 아서번즈의 되풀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다만 이게 이제 구월 달까지 제가 찍어봤어요. 구월 달 가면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사이의 어떤 그 인하 요인에 대한 시장 전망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데이터를 봐야지 또 나오니까 현재 삼월, 오월은 일단 아, 인하하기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매 지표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삼 년 이 개월 만에 최다 아파트 경매 물건 이렇게 돼 있어요. 전국인데요. 빨간 거 보시면 이게 막대 그래프가 이제 경매 물건수예요. 물건수가 보시면 지금 뭐 천백구십팔 건 여기 숫자인데요. 보시면 쭉 가면 이천팔백, 거의 두 배 반, 세 배 올랐습니다.
불과 이 년 만에. 그러면 이건 분위기를 우리가 좀 시-, 이제 올라간 지 이게 해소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이 아쉽게 경매 물건이 이제 시작인 겁니다. 제가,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드디어 이제 누적된 것들이 터지기 시작한다. 특히 서울은 더 심각합니다. 서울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까지 좀 내려가는 거는 그 약간 정체되는 것 같다가 갑자기 푹 튀어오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경매 물건이 계속 장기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다음 달을 봐야겠죠. 신생아론 때문에 어떤 시장 분위기가 바뀌어서 약간 이게 좀 감소 추세나 유지라면 조금 다시 봐야겠지만, 제가 볼 때 이게 만약에 또 이어진다 이러면 이제 대세 하락의 심리가 완전히 시장에 잡힐 수도 있다. 그래서 조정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신생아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임의경매 신청 저번 주에 보여드렸던 내용인데요. 이렇게 많이 정말 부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거래가 많은데요. 실제로 저번 주에만 해도 이런 기사가 나왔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광역시, 세종시가 임의경매가 많이 늘어나는데요. 제가 여기 썼잖아요. 대전하고 대구가 경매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것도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빨간색이 대전인데, 어, 차이가 많죠. 사월, 작년 사월에서 일 년도 안 됐는데 거래 이 물건이 세 배 늘어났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소화가 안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내에서 호가는 유지가 될지 몰라도 약세장으로 가는 어떤 분위기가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국 임의 경매 건수입니다. 임의 경매라는 건 아시는 바와 같이 그 강제 경매가 아니라 근저당이나 뭐 이, 이런 걸 설정했다가 바로 이제 경매 들어가는 것들인데요. 강제 경매는 임차권 등기 같은 거를 이제 확정 판결을 거쳐가지고 하는 걸 강제 경매라고 하고, 이 보시면 이제 우리가 보실게 여러분들이 이 십사만 팔천 건을 좀 보셔야 돼요. 이천십 년도입니다. 그러면 이때도 예전에 여기 한 칠, 팔만 원짜리 쭉 올라갔거든요. 지금 어때요, 여러분 보시면? 내려왔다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이제 시작이, 시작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일 년 단위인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경매 건수가 만약에 십삼, 십삼만 간다. 그러면 이제 이 분위기가 삼, 사 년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볼 때. 주택가격이 워낙 높고 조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일부 인기단지나 일부 뭐 희소지역 버틸 수 있을지 몰라도 전체적으로는 조정기가 확실히 될 것 같습니다. 공동주택 임의경매 개시 결정등기 신청사항이에요. 전체 임의경매가 아니라 공동주택 아파트죠, 주로. 보시면 서울이 장, 이 이천이십일 년 대비하면 이백팔 퍼센트, 이백삼십일 퍼센트. 이 써놓은 제주, 강원, 경기도, 세종, 대구, 부산, 서울은 경매 물건이 급증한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조금 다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셔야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요즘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요즘 매매 가격은 하락 분위기가 좀 가는데 전세 가격이 상승하는 디커플링 현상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분명한 점은 뭐냐면 역전세는 지속적으로 계속되고 있고, 이 현상은, 디커플링 현상은 가격 하락이 막 시작되고 이어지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왜냐하면 주택가격이 내려갈 건데 누가 사겠습니까? 그러면 전세 수요로 가겠죠. 마치 이 논리가 약간 혼동, 혼동되는데요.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주택가격이 올라간다. 그 얘기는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다다랐을 때 얘기입니다. 지금은 어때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서울 같은데. 갭투기가 가능하거나 이런 상승기에 대해서 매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전환하려면은 최소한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전세 대출로 의해서 이어진 거기 때문에 현재 주택가격이 이 갭을 실수요자가 따라 붙어야 되는데 주택가격이 상승하는 개념이 없다라면은 이것도 좀 힘이 약하겠죠. 그래서 이런 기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가는 기간이 그 타이밍인 거예요. Turning point time이 되는 거예요. 변곡점이 시작되는 건데 이 기간이 의외로 아까 보여준 것처럼 삼, 사 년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지는 않았지만 예전에 사례에서 그랬고, 이 터닝 타임이 쭉 돼가지고 이 정도 라인이 됐을 때가 바닥 타임입니다. 제가 볼 때. 가격이 이 정도 수준이 돼야 될 때. 그래서 매매 가격뿐이 아니라 전세 가격도 이 수준이 서로 겹쳐지는 시기가 오려면은 단기간에 될 것 같지 않아요. 좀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자, 시장 분석에 어떤 지표가 제가 떴다고 그랬잖아요. 보실까요? 이 최근 주택산업연구원장 서동대라는 분이 이제 되셨는데 이천이십사 년 주택시장 전망 간담회에서 한 표현을 우리가 보면 시장 예측이 가능한 워딩들이 나옵니다. 보실까요? 신생아 특례로는 올해 특례보금자리만큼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본다. 출산이 그렇게 쉽지 않다. 아주 핵심을 지적했습니다. 피에프 사업장 구조조정이 주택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우려스럽다. 중요한 말입니다. 정부가 질서 있게 정리해 나갈 것으로 예상한다. 이게 답입니다. 그러면 일은 시작된다. 그렇죠? 피에프 뭐 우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진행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여파는 분명히 시장에 나타나게 돼 있어요. 토지 가격이 하락하거든요. 토지 가격이 하락하면 분양가가 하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장 경제에서 집값을 올리고 낮추는 정책은 맞지 않는다. 수요에 따른 것이다. 공급 물량이 안정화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주택산업연구원장이에요. 삼, 여기서 이제 중요한 말입니다. 삼 기 신도시 땅을 공급하는 단계에 와 있다. 내년 하반기에는 땅이 준비, 이게 십이월 달에 열렸거든요. 땅이 준비되니 인허가만 정비해주면 공급을 늘릴 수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제 하나 더 가서 해석을 해볼까요, 우리가?
시장 경제에서 집값을 올리고 낮추는 정책은 맞지 않다. 인위적이라는 얘기를 돌려서 한 얘기고, 공급 물량이 안정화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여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정부한테 공급을 하라는 얘기인데 이게 속뜻이 뭐냐면 주택산업연구원은 건설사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많이 해요. 주택산업연구원이잖아요. 주택산업을 연구하는 데예요. 주택복지가 아니고 건설사 입장에서 시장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돼 있어요? 공급 물량이 안정화돼야 되는데 지금 민간 주택의 택지를 갖고 분양하는 거는 수익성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저렴한 땅을 저렴하게 분양해야 분양이 되겠다고 판단됐겠죠? 건설사들 입장에서 당연한 거죠. 시장에서 수요가 현재 주택가격을 못 받쳐주니까 그때 이제 삼 기 신도시 땅을 공급하는 단계에 와 있다. 국토부 장관이 할 얘기인데 이분이 하신단 말이에요. 내년 하반기라는 건 이제 올 하반기입니다. 하반기에는 땅이 준비되니 인허가만 정비해주면 공급을 늘릴 수 있다. 말은 공급을 늘릴 수 있다는데 여기에 핵심을 우리가 분석하면 뭐예요? 아, 하반기에 이 코드가 맞다라면 공급이 늘어나겠다. 그죠? 삼 기 신도시 택지 공급이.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유주택자분들은 이걸 대비해서 시장관리, 자산관리 하셔야 되고, 우리 무주택자분들은 이 물량들이 나올 때를 대비해서 시장을 맞춰서 천천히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반기에 나오겠다고 여기서 던졌는데 하반기에도 안 나오면 국토교통부나 정부는 정말 욕을 많이 먹을 겁니다. 이백칠십만 원가 도대체 어디 갔어요, 여러분? 그렇죠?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신혼부부뿐이 아니라 신생아론 할 게 아니라 하던 거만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신생아론 누가 해달라 그랬나요? 그거 없어도 주택가격이 낮으면 신생아론으로 혜택 보는 이자가 오 년이면 한 오천만 원 정도 돼요. 주택가격을 일억 낮춰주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야 거래량도 늘고 수요도 받쳐주고 건설산업도 유지가 되고 조정이 있어야만 모든 산업들이 움직이는 시발점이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삼 기 신도시 토지 공급이 되면, 분양을 되면 분양가가 시세보다 낮으니까 기존 주택에 하락 영향을 미칩니다. 엠비 정부 때 보금자리론, 보금자리 주택 생각하시면 돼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하반기에 피에프 부실 문제와 좋게 얘기하면 정리하면서 이런 분위기로 시장이 움직일 가능성이 확실하게 보이는 신호를 연구원장이 얘기해 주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지표를 하나 볼까요? 건설사분들이 주로 이 대답을 하시는데 설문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천십구 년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주택가격이 오를 거라고 판단되면 건설사 입장에서 분양을 늘리고 막 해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이고 이십이 년이고 여기 보면 이십삼 년도에 보금, 저 특례 보금자리론 시작되기 직전부터 뜹니다. 발표는 일월 달에 했죠. 그런데 이미 정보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주택사업이 좀 나아지겠다고 판단을 다 했어요. 자, 그럼 올해는 볼까요? 올해는 완전히 틀립니다. 요 부분의 그림이 아주 의미가 심장한데요. 여기 보시면 일월인 여긴 십이월부터 상승의 느낌을 가지고 전망을 하세요. 건설회사 사장님께서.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신생아론이 던져짐에도 불구하고 여러 경제지표와 금리가 더 올라가지도 않았는데도 하락하고 있어요. 물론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기저효과로 내려간다 볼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이때는 올라간다고 본 거예요. 그러면 이때 적정 가격이 시장에서 소화될 수 있는 구간이란 얘기예요. 이게 구십 퍼센트 회복했으니까 여기가 육십 퍼센트대 내려갔으니까 지금 이거 칠십, 팔십 퍼센트니까 하락으로 보는 거예요, 사업을. 아, 시장에서 이 가격에 쉽게 안 되겠다고 판단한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조정의 폭이 꽤 남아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일기 신도시 시장 현황 및 전망인데요. 일단 블로그 내눈의 라이프 어드벤처스 여기에서 제가 그림을 따왔는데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 항공 뭐 성남 비행장하고 연결되는 지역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층수, 여기 고도 제한 조건 고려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마스터 플랜을 짜려면은 모든 지역에 대해서 세팅이 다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분당이란 지역에서 성남 비행장하고 근접하지 않은 지역들은 고도 제한을 안 받아요. 그 얘기 뭐냐면 용적률이 좀 자유로운 건데 여기는 받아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형평성의 문제가 생기죠. 그러면 여기 시장상을 볼까요, 여러분? 분당이에요. 분당 보시면 아, 여기 날, 여기 가렸는데 이거랑 비슷합니다. 지금 십이월에 일기 신도시 공급 확대, 재건축 확대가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만만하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일산 동부는 지금 하락이 꽤 유지되고 있어요. 지금 이월 육일 엊그, 엊그제까지인데 힘을 많이 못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데 제가 볼 때 이월 말, 삼월, 사월은 이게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올라가는 게 있을 것 같고 오월, 유월 들어서면서 이제 진짜 본격적인 조정이 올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게 요 올라간 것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에 많이 내려온 곳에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최근에 거래량은 직전 거래가 예전에 이천이십일 년도 거래가 아니라 이천이십삼 삼 년, 사 년, 삼 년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다음 동영상 때 제가 지역별로 동네별, 분당도 분당의 동네마다 좀 틀리거든요. 동네별로도 한번 단지별로도 최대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 이 시장이 움직이는 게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의 향방하고도 연결됩니다. 상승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판단되고 주택이 모자라다고 판단되면 분당하고 일산동구가 강세를 띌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것을 볼 때 지금 모든 대책들이 크게 효과를 내지는 못하고 있다. 전망지수랑 연결되죠, 여러분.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시장이 약간 뭐 들썩이는 힘들이 약해진 건 확실해진 것 같고요. 점점 로버트 루카스의 합리적 기대가설처럼 대부분의 수요자들이 아, 현재 주택가격이 앞으로 계속 상승하기에는 약간의 좀 무리가 있는 시간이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택가격이 더 이상 올라가기에는 수요가 거의 없다. 뭐 소득 분포를 봐도 그렇고 이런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이월 말부터 어, 들어가면서 삼월, 사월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아마 신생아론의 효과에 대해서 좀 과장될 정도로 띄울 것이고 실제로 한 달 정도 지나면 신생아론이 어느 정도 소진됩니다. 그랬을 때 시장의 분위기를 잘 분석해 보면 그거의 시장의 효과와 앞으로의 시장에 대한 예측이 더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모아가지고 다음에 또 다음 주에 분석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제가 비가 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한 주 또 화이팅 하시고 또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한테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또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